안녕하세요. FC코리아입니다. 오늘은 내 작품을 가져온 만큼 잡소리 없이 가겠습니다. 먼저 나오미짱 2명 작품입니다. 나오미짱은 갓 19살이 된 앳된 소녀입니다. 여러분은 여자의 법칙이라고 아시나요? 평범한 외모의 여성이라도 둘 이상이 같이 있으면 예뻐 보이는 것을 말합니다. 사실 제가 지어낸 법칙입니다. 아름다운 흰 피부가 서로 만나는 장면이 너무너무 좋은 작품입니다. 두 번째는 서점에서 일하는 대학생이라고 합니다. 풀버전이 없는 건지 바로 본 인터뷰로 시작을 해서 영상을 못 가져왔습니다. 약한 유재석이고 욕조에서 먼저 인터뷰를 한 뒤 세면대 앞에서 물기를 닦다가 남자 PD가 그 모습을 보고 한 번 더 2차 인터뷰를 합니다. PD가 부럽습니다. 세 번째는 마사지 인터뷰입니다. 보통의 FC 마사지 인터뷰는 약한 유재석인 경우가 많은데 아주 선명해서 좋았습니다. 사전에 합의된 인터뷰겠지만 개구리 다리 모양을 한 뒤 은근슬쩍 스치는 게 포인트입니다. 32분 35초부터 보시면 엎드린 사람의 표정과 같이 잡아주는데 아주 좋습니다. 네 번째는 마키짱입니다. 아마존인 부분만 제외하면 모든 게 완벽한 마키짱입니다. 저는 초반에 무성한 모습을 보고 끄려다가 리뷰를 위해서 뒤에까지 봤는데요. 20대 초반이라서 그런지 인위적이지 않은 반응과 21분부터의 한국 아이스크림 누가바를 먹는 장면이 아주 아주 잘 나왔습니다. 시원하게 배출하셨다면 멤버십에 가입해주세요. 멤버십 영상은 따로 없습니다. 감사합니다.